고기냄새, 넌 여기까지다. 옷에 밴 고기냄새 없애는 방법. 도전! 스팀 다리미 활용하기. 수증기를 사용해서 냄새를 없애주는 방법으로 정장이나 면재질 같은 경우에는 스팀 다리미를 이용해주세요. 주름도 펴지고 자연스레 냄새도 없앨 수 있답니다. 스팀 냄새가 싫으시다면 소량의 향을 첨가하는 것도 좋은 방법. 도전! 신문지 활용하기. 고기 냄새가 나는 옷을 바닥에 내려두고 신문지를 올려줍니다. 촥! 드라이기로 열을 가열해주면 냄새가 빠지고요. 단 삼 분 내외로 해주세요. 그 냄새를 신문지가 그대로 흡수해서 쉽게 냄새를 제거할 수 있답니다. 패딩은 직접적으로 열을 가하면 손상될 수 있으니 꼭 신문지 위에서 해주세요. 도전! 통풍으로 해결하기. 냄새를 제대로 잡기 위해 필요한 건 바로 통풍. 섬유에 달라붙어 있는 냄새 분자를 바람으로 날려보내는 원리. 외출하고 돌아와 베란다 또는 창가에 잠깐 옷을 걸어 놓아도 good good. 도전! 드라이어 활용하기. 통풍이 어렵다면 먼저 분무기로 물을 뿌리고 세탁소 비닐 커버를 씌운 다음 드라이어로 따뜻한 바람을 쐬어주면 쾌쾌한 냄새가 금방 사라진답니다. 에이, 드라이어 열 가지고 그 냄새 쉽게 빠지겠어 하는 분들, 지금 바로 해보시고 냄새를 맡아보세요. 고기 냄새가 세탁소 냄새로 채채채채 체인지. 뚫려있던 위에 구멍으로 냄새가 날아가는 원리. 도전! 옷을 뒤집어 놓기. 먼저 예방이 중요한데요. 식당에 가면 옷을 옷걸이에 걸지 말고 나를 걸어. <laughs>
아, 진짜 웃기다.
다음, 바닥에 두거나 옷을 뒤집어 안감이 밖으로 나오게 접으면 짜라란! 도전! 탈취제 뿌리기. 그래도 냄새가 뱄다면 탈취제를 옷에 촥촥촥촥 뿌리고 통풍이 잘 되는 곳에 오늘은 바람이 초속 구에서 십삼 미터로 강하게 불 것 같구나. 다음, 세, 네 시간 정도 걸어놓으면 약 육십 퍼센트 정도의 냄새가 사라진답니다. 냄새야, 잘 가라. 하지만 탈취제는 냄새 입자를 없애는 것이 아니라 냄새나는 입자를 감싸 잠깐의 냄새를 줄여주는 것이랍니다. 도전!
괜찮았어요. 음, 팔, 팔 움직일 수 있어요? 아, 진짜.
다음에 만나죠.